안녕하십니까, 이리온 리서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리온 리서치입니다.
아침 모닝미팅 분위기 보면 하여튼 되게 안 좋죠. 우리들이 보는 시각이.
저 지금 네.
섹터를 저희가 굉장히 요즘 그냥 종목 선별에 어두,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아침에 제가 좀 흥미로웠던 게, 아, 오늘 또 엔씨소프트 또 성종화 팀장이 그래놔가지고 그것도 괜히 방송했다가는 그럴 것 같고. 근데 오늘 굉장히 좀 SK텔레콤을 말했잖아요. 제가 오늘 왜 꼬치꼬치 좀 물어봤냐면, 어, 전략팀과 얘기했던 거는 좀 배당 관련 매력이 있는 것들이 상당히 부상할 수가 있고, 좀 가격 전가 가는 기업이 뭘까 이렇게 뒤지고 있는데, 아까 에스케이티 오늘 아침 얘기 들어보면 뭐 사람들이 시장에서 오해하는데 하여튼 배당을 좀 많이 줄 수 있는 분위기잖아요.
네, 오늘 에스케이텔레콤. 음, 네. 네, 네. 맞습니다.
그거 얘기도 했더니 이제 또 가만 들어보면 이승용 연구원이 저한테 아, 케이티도 좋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제 아, 그래, 그럼 좀 장은 좀 출렁출렁 할 것 같은데 이를 좀 대안이 되는 게 통신주가 될 수 있나?
음, 네, 네.
뭐 이런 거니까 뭐 그런 얘기로 이제 제가 보니까 케이티 좋아하시는 것 같고, 에스케이티는 오늘 내용 보면 나는 에스케이티가 좋아 보이고, 사실 왜냐하면 주가가 좀 빠져있길래 오해서, 그러니까 보통 나는 이렇게 사람들이 오해해가지고 빠져있는데 사실 그게 아니었을 때가 좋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음, 네, 맞습니다. 음, 네, 네.
그 부분 엘지 유플러스는 어때요?
유플러스도 좀 valuation re-rating에 대한 지금 좀 기회 시기인 것 같아요, 지금 그래서.
그러면 re-rating 좀 지겨운데 유플러스 맨날 하는데.
근데
그러면 오늘 아침 자료부터 합시다. SK텔레콤.
어, 네, SK텔레콤부터 일단 말씀을 드리고, 일단은 통신 삼 사가 지금 공통적으로 이제 유무선 통신은 비슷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그거 간단하게 일단 짚어드릴게요.
음, 음,
일단 파이브지 가입자 같은 경우가 어, 제가 원래 이십일 년 말 기준으로 한 이천이백만까지는 갈 줄 알았어요.
음,
근데 이게 좀 사 분기에 좀 흐름을 본다면은 애플의 아이폰 시리즈가 조금 작년 대비해서 한 달 정도 빨리 나왔고, 그게 시월에 좀 가입자를 큰 폭으로 좀 늘렸던 경향이 좀 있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십일월, 십이월은 좀 플래그십 단말기 출시가 없는 상황에서 연말 되면은 조금씩 보조금을 올려서 좀 연말 특수를 노리는 그런 효과가 조금 있었거든요. 근데 올해 같은 경우는 그것마저도 없으면서 조금은 좀 가입자 순증이 둔화, 둔화라고 하기보다는 제 예상보다는 조금 미치지 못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그래서 조금 못 미친 한 이천백만 명 정도로 좀 연말에 마무리된 것 같고, 공통적으로 항상 얘기 나오는 것들이 마케팅 비용이지 않습니까?
음,
근데 그 부분이 아까도 말씀했듯이 연말에도 이런 마케팅 지양 기조가 계속되면서 또 SK텔레콤 같은 경우는 이 안분인식 기간이 이십팔 개월, 케이티가 이십일 개월, 이제 엘지유플러스가 이십사 개월인데 십구 년 사월에 이제 파이브지가 상용화됐을 때 처음에 초기 가입자 모집한다고 굉장히 큰 마케팅 비용을 쏟았던 부분이 이제 케이티부터 엘지유 플러스는 이미 좀 그런 효과가 나타나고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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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SK텔레콤도 이제 십이월쯤부터는 이 초기 비용에 대한 부담이 좀 덜어내기 시작을 하기 때문에 어, 올해 파이브지 가입자 순증까지 바-, 고려를 한다면은 좀 이익 레벨이 계속해서 좀 좋아질 수 있는 구간이지 않겠냐, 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비용 덜 쓰는데 매출은 나아지고 이렇게 이해하면 돼요?
네, 지금 현재로선 topline은 올라가고 비용은 그렇게 늘어나지 않는 구조다.
음. 근데 사람들이 뭐 통신사들 뭐 그거에 대한 모멘텀을 그렇게 많이 기대들은 안 하고 있어서 그렇지 않나요?
네, 그렇죠. 근데 어쨌든 거의 엘티이 이후로 처음으로 이익이 좋아지는 구간이다라는 점에서, 네, 엘티이 이후에,
아, 그래요? 아니, 그러니까 나도 하도 통신사 안 본 지가 오래돼서.
네, 포지 이후에 저희가 단통법이라는 게 도입이 되면서 거기에 선택약정이라는 제도가 도입이 됐습니다.
음. 음.
그게 처음에는 십 퍼센트 할인으로 시작을 해서 십오 퍼센트로 확대가 됐고 지금 이천십칠 년에 이십오 퍼센트까지 확대되면서 사실상 통신사의 topline 자체가 거의 이십오 퍼센트, 가입자 비중도 뭐 중요하긴 하겠지만 그 정도가 이제 topline이 무너지면서 조금은 이익 레벨이 좋지 않았거든요.
음. 음. 음.
근데 그 점에서 어쨌든 파이브지 가입자 순증이 늘어나고 이런 마케팅 부담 비용에 대한 부담이 좀 줄어드는 구간이기 때문에 작년부터 시작된 이익 좀 성장 기조가 좀 올해까지도 이어지지 않겠냐. 그게 결국은 다시 또 주주 환원, 배당으로 좀 이어지면서 배당에 대한 좀 기대감을 좀 높일 수 있지 않겠냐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배당 기대가 올라가고 시점이다.
네, 네, 맞습니다.
거기까지 뭐 이해가 되는 부분인데.
네, 그래서 이제 일- 이게 일단은 통신 삼 사일 공통적인 부분이고요.
음.
SK텔레콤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어, 사 분기에는 이제 결국은 삼 분기 말까지 재무제표가 나와 있는 상태에서 사 분기에 이제 인적 분할을 진행을 하다 보니까 지금 연결 기준으로는 조금 말씀드리기가 어려워졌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번 실적 프리뷰는 이제 별도 기준으로 좀 추정을 했고요.
그러니까
그,
그게 이제 포인트인 것 같아요. 좀 별도 기준이 궁금해들 할 텐데 선제적으로 좀 준비를 하신 거잖아요.
네, 그렇죠. 네네. 별도 기준이 결국은 또 이제 배당을 추정하는데 가장 키포인트이기 때문에 별도 기준으로 이제 영업이익은 한 천구백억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음. 음.
이게 기존 대비 한 이천육백억 예상을 했었는데 조금 빠진 그림이 나왔습니다.
음.
그 이유는 어, 임직원들에게 이제 분할 전에 이제 주, 자사주, 갖고 있던 자사주를 백 주씩 나눠주면서 이게 한 천오백억 정도 발생을 했거든요.
음. 음.
근데 어, 임직원 상대로 자사주를 주면서 육 개월 락업을 걸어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실상 두 개 분기에 나눠서 좀 이게 반영이 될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이제 칠백오십억, 칠백팔십억씩 두 개 분기 연속으로 좀 반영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음. 음.
이걸 제외한 어, 별도 영업이익은 이천육백억 정도기 때문에 저희가 기존에 예상했던 그 라인대로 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적은 뭐 그건 감안하면 별거 변화는 없고, 궁금한 건 배당이잖아요.
네, 그래서 아까
이게 배당을 이제는 나눠서 주냐 몰아주냐의 문제인데 확실한 거예요?
네, 그래서 네, 이게 이미 저희도 이제 그쪽 아이알 쪽이랑 항상 커뮤니케이션 해오면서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 좀 외, 외인들이 조금 모르는 부분도 있었던 것 같아요.
아침에 말했던 게? 음,
이게 인적 분할을 하게 되면 사실상 이제 주식이 분할이 되는 거고, 그렇게 되면은 사실 배당도 이제 비슷한 비율로 가져가는 거 아니냐라고 이제 말이 나왔었는데, 에스케이텔레콤의 기존은 기-, 이제 존속하는 에스케이텔레콤 통신을 영위하는 에스케이텔레콤이 기존의 배당 총액을 그대로 다 가져간다 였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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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되면은 이제 인적 분할이 되고 나서 기존 주주들은 오히려 배당이 더 올라가는 효과가 나겠죠.
이게 맞지.
네.
존속회사에 사실 이게 맞는 거 정상적인 건데 우리가 이걸 자꾸 하도 우리 요새 이런 게 불안정하니까.
네. 네. 네, 맞습니다.
배당 수익이 얼마나 나와요 지금?
그래서 일단은, 어, 작년 기준으로 하면은 지금 한 삼천오백 원 정도 보고 있고요. 삼천오백 원 기준으로 하면 육 퍼센트 거의 초반 육 점 일 퍼센트 정도 나오고,
오, 상당히 높게 나오네. 은행보다 낫네요. 저 올라온 거 보니까.
낮긴 하지만 이제 작년은 작년은 이미 끝난 거고, 올해 이십이 년 예상 디피에스 기준으로는 지금 삼천구백 원이고요.
<laughs> 응. 어.
배당 수익률로는 육 점 구 퍼센트까지 지금 나오는 상황입니다.
야, 칠 퍼센트 나온단 말이야?
네, 칠 퍼센트 나오고 있습니다.
아, 왜냐면 장이 그냥, 그냥 솔직히 장이 좀 스텝이 꼬였다 봐요, 저는.
네.
그래서 아침에도 내가 계속 스텝 꼬였으니까 티피들 빨리빨리 내리고, 솔직히 말해서 내가 계속 요새 뭐라고 하는 게 어설프게 지금 여기서 무슨 뭐, 어, 뭐 저점에 공략 이런 타임이 아니라 그 스타일이 확 구분된 시장이 온 것 같아요. 그러면 통신주가 일단 좀 생각이 날 수가 있거든요.
네.
배당, 특히 배당 때문에.
네.
그러면 배당이 괜찮게 나온다는 거는 상당히 포트폴리오 매니저 입장에서는 매력적인 구간.
음.
그런 얘기를 하면 좀 먹히지 않아요, 지금? 안 그래?
네, 뭐 일단은 배당 수익률 자체가 과거에 이제 통신 업종에 대한 배당 수익률 자체가 사 퍼센트 중반대였거든요. 최근 십 년 동안.
그러니까 지금 육 점, 육 점 구까지 왔으면.
네, 그리고 이제 작년 같은 경우에 케이티가 좀 배당을 크게 올리면서 오 퍼센트 후반대까지 갔다가 그걸로 이제 다시 오 퍼센트 초반까지 갔다가 다시 오 퍼센트 중반까지 왔는데, 그거를 감안을 하더라도 오 퍼센트 중반대까지만 가더라도 지금 충분히 주가 upside라던가 배당 수익률 자체가 이제 충분히 매력.
음. 아, 케이티는 좋았어, 그래서.
네.
사실 주가가 굉장히 견조하지 않았어요, 케이티는?
네. 그렇죠. 그게 어쨌든 초반, 작년 초에 이제 지난해 초에 이런 배당이 이슈가 되면서 주가가 빠르게 올랐던 그런 경험이 있었고요. 에스케이텔레콤도 그러다 보니까 지금 비슷한 상황이 온 것 같습니다. 이제 분할 이후에 기존에 이제 에스케이텔레콤이 배당을 다 가져가게 되면은 주식수를 감안을 하면은 거의 배당이 자연적으로 거의 육십 퍼센트 정도 올라가는 효과거든요.
그러니까. 음.
육 대 사로 분할을 했으니까. 그거를 감안한다면은 지금 충분히 뭐 배당 쪽에서는 매력적인 구간이 아닌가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SK텔레콤 마찬가지로 이제 이십이 년 예상 배당 수익률 육 점 구 퍼센트이기 때문에 과거 대비해서 굉장히 높은 수준이라서 매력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케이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지금
케이티, 에스케이티는 어쩌면 요즘 와서 이제 배당의 매력이 생긴 거.
네,
케이티는 사실 올해 굉장히 최근에 방어적으로서 상당히 성공적이었어요. 이미 주가 빠질 때 뭐 제가 여담으로 아까 케이티 얘기했을 때 야, 뭐 남들 다 이미 좋다고 생각하고서 사들인 종목 갖고 <laughs> 이렇게만 하려고 그랬는데 그냥 올해 굉장히 단-, 안정적일 걸 케이티가 지금.
네, 맞아요. 네. 네, 케이티 안정적인 상황에서 사실 케이티가 이 년 연속으로 사 분기마다 이제 좀 대규모의 일회성 비용을 발생을 시켰었거든요.
음. 맞아요.
근데 이게 올해는 그만큼이 대규모 이, 일회성 이익으로 지금 돌아온 상태입니다.
음.
이게 이 년 만에 거의 삼 년 만에 이제 일회성 비용이 없이 일회성 이익이 발생한 상황이기 때문에 삼 사의 결국은 기본적인 펀더멘탈은 같지만 이제 전체 실질적으로 나오는 이익 규모는 케이티가 더 좋다, 서프라이즈 나온다라고 보실 수 있고요. 서프라이즈의 근간에는 결국 어, 지난해 시월에 좀 지사 두 개, 빌딩 두 개를 좀 매각을 했습니다. 이거 관련해서 좀 이익이 한 이천억 원 정도 반영됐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케이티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결국 배당 매력도가 항상 높았던 회사였고요. 거기서 봤을 때 어, 올해 마-, 올해도 마찬가지로 지금 배당 성장이 거의 이십, 삼십 퍼센트 나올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어서 이거 기준으로 봤을 때 에스케이티와 비슷한 육 점 팔 퍼센트 정도 나오고 있어서 여기서 두 회사 모두 지금 배당에서 매력적이고, 또 하나는 작년에 이제 케이티가 디지코 회사로 이제 좀 전환을 하겠다라고 밝히면서 작년 같은 경우는 미디어나 콘텐츠 사업에 좀 재, 재편이 이루어졌었습니다.
음. 음.
근데 작년 말부터 좀 움직임들을 보면은, 어, 앱실론이라는 좀 싱가포르의, 영국과 싱가포르에 근거를 둔 회사를 인수를 했거든요.
음.
그게 사실, 어, 해외에 좀, 어, 거점 국사를 보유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게 좀 도움이 된다는 거는, 어, 케이티가 전통적으로 비투비를 굉장히 잘하는 회사였고 이거를 글로벌로 좀 비투비 사업을 확대를 할 수 있고 고객들을 좀 더 끌어모을 수 있는 좀 계기가 되지 않겠냐.
음.
그래서 작년에는 미디어 콘텐츠의 재편이었다면은 올해는 좀 비투비 쪽에 좀 힘을 많이 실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마찬가지로 에스케이티와 비슷한 배당 수익률을 갖고 있는 상태에서 어, 저희가 생각했던 파이브지에서의 성장 동력이라 했던 비투비 쪽에서 강점을 갖고 있는 케이티를 여전히 저는 좀 top pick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오케이. 당연히 케이티가 더 나아 보이고, 그 에스케이티는 오늘 얘기를 듣다 보니까 좀 시장에서 과연 또 배당이 어떤 식으로 갈까 좀 궁금해들 하고 있었는데 우리가 궁금한 좀 해소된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에스케이티한테 하여튼 존속회사에게 다 가는 걸로 나왔다면 배당 수익률 육 점 구 퍼센트면 아마도 지금 고민 개인 투자자들이 이게 뭐 아, 저런 것보다 좀 화끈한 거 뭐 없냐 이러시겠지만 저희 제 머리에서는 주가라는 건 결국 잉여현금과 가치라는 건 잉여현금이란 결국 할인율의 함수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할인율의 변화가 너무 크게 생겼기 때문에 이럴 때는 할인율을 대적할 수 있는 배당이라는 게 딱 부담이 되거든요. 그래서 배당 관련해서 통신주 전반에 봐야 될 것 같고 이 부분이 있고, 엘지 플러스를 말하기 전에 내가 자꾸 엘지 플러스 별로 안 좋아하거든 내가.
네. 아, 네.
근데 어, 엘지 플러스는 어때요? 배당 많이 안 주잖아.
어, 그쵸. 유플러스도 지금 반응과 같은 건데, 네.
음. 나 내가 꼰대 그 자체야. 그러니까 내가 어디 가서 이제 케이티 좋아요. 아우, 나 알고 있죠. 에스케이티 얘기하면 어 그래요? 이럴 것 같고, 유플러스 아 그만이요 이럴 수도 있. 유플러스 얘기 좀 해줘요.
어, 네. 유플러스 같은 경우는 일단 연간 영업이익 자체가 이제 사상 처음으로 일조 원을 넘어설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음.
어, 엘지유플러스도 마찬가지로 이제 결국 주주 환원에 대한 얘기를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이 부분에서 봤을 때, 어, 이제 이십일 년 같은 경우는 이제 중간 배당도 도입을 했고요. 또 자사주 천억 원이라는 기존에 거의 없었던 자사주 매입까지 진행을 했, 한 상태이기 때문에, 네, 주주 환원에 대한 어쨌든 회사의 의지를 좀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작년 좀 하반기부터는 좀 커뮤니케이션 되고 있는 게 결국 배당, 주주 환원 중에서도 배당에 대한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그 뉴스 나왔을 때 잠깐 반짝했었죠.
지금으로서는 이제 엘지유플러스가 별도 당기순이익의 한 삼십 퍼센트를 배당으로 지금 지급을 하고 있는데, 이 부분이 배당 수익, 아, 배당이 사십 퍼센트까지 올라가게 된다면은 사실 에스케이티랑 케이티랑 어느 정도 비교 가능한 수준의 배당이 되거든요. 그럼 이게 좀 저는 주목을 하는 이유가, 어, 이제 에스케이텔레콤이 분할을 하면서 사실상 이제 통신업만 유, 이제 영위하게 되는 pure telco가 됐습니다.
음.
그리고 엘지유플러스가 대표적인 pure telco 회사였고요.
음.
그다음에 이 두 회사를 이제 직접적으로 비교가 가능해졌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 어, 엘지유플러스가 일조 원을 내고 에스케이텔레콤이 별도 기준으로 한 일 점 사조, 잠시만요.
음. 음.
제가 다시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서.
음.
어, 별도 기준으로 영업이익이 한 일 점, 아, 일 점 일조 정도 나오, 나오는 회사입니다.
음.
거기다가 broadband까지 합쳐야 되니까 이제 일 점 사조 정도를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되면은 이익 측면에서는 에, 어, 엘지유플러스가 에스케이텔레콤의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의 성과를 내고 있거든요.
음. 음. 그러네.
근데 주가 측면에서 봤을 때 시가총액은 에스케이텔레콤의 절반에 살짝 못 미치는 수준입니다, 지금.
유플러스 갑자기 좋아 보이네 또.
네.
<laughs>
그래서 그 관점에서 이제 이번 실적 발표에서의 포인트는 엘지유플러스가 배당 정책을 어떻게 발표하느냐가 될 거고, 그 배당 정책이 저희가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배당 성향 자체를 올리는 걸 들고 나온다면, 지금 공식적으로는 별도 당기순이익의 삼십 퍼센트고 이게 사십 퍼센트까지 올린다라고 하면은 오 퍼센트 중후반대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배당 수익률이 나오기 때문에,
음. 배당성 어느 정도 나오죠? 엘지. 통신주들이 배당 쪽이 다 좋네.
어, 그게 어쨌든 과거 십 년 동안 이익이 좀 내려가는 상황에서는 좀 배당 수익률, 주가도 많이 떨어졌지만 배당도 그렇게 좋지 않은 상황이었는데 이제 실적이 좋아지다 보니까 다 같이 배당을 올리는 그런 구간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통신회사가 실적 좋아진다는 거는 마케팅 비용 줄여야 되는 건데 올해는 마케팅 비용들 많이 안 써요, 확실히.
그, 네, 그게 달라진 점이,
마케팅 비용 쓰면은 실적 안 나와. 여러 번, 여러 번 당해봤어요, 여러 번.
네, 맞습니다. 네. 그게 엘티이 때는 어떻게 보면은 엘지유 플러스가 불을 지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과다한 경쟁을 서로 해가지고 완전히.
왜냐면은 예, 투지 사실상 쓰리지가 없는 상태에서 투지에서 포지로 바로 넘어가면서 사실 포지가 안 터지면은 스마트폰이 무용지물인 상황이었거든요, 엘지 플러스는.
음,
그러다 보니까 전국망을 굉장히 빠르게 깔고 그걸로 마케팅을 하고, 그리고 실제로 사용자들도 피처폰, 결국은 저희가 쓰-, 일반적으로 쓰는 폴더폰에서 스마트폰으로 넘어오면서 굉장히 가입자들이 빠르게 증가하는 그런 시장이었다라고 하면은, 지금 파이브지는 이제 단순히 단말기 교체 주기에 의해서 이제 교체가 이뤄지고 그게 가입자로 순증으로 이어지는 시장 상황이기 때문에 통신사 입장에서도 마케팅 비용을 무리해서 많이 써가면서 이게 가입자를 유치할 유인이 크게 낮아졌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요. 오늘 셋 다 들어보니까 처음엔 선입관을 갖고 들었다가 듣고 나니까 셋 다 괜찮네요. 근데 이제 뭐 제가 이제 굳이 오늘 아침에 그 좀 이따 우리 신중호 팀장이 주간 전망 할 텐데 많이들 들어주시고 할 텐데 이걸 왜 이렇게 갑자기 하자고 그랬냐면 시장 색깔과 시장의 어떤 사람들이 뭐 장기적으로 뭐 요새 믿음의 시대이기 때문에 뭐 투자도 믿음으로 하는 사람들이 너무 늘어서 이런 말하면 싫어들 하겠지만 굉장히 시장의 색깔에 맞게끔 포트폴리오를 조정하는 게 저희들의 일이었기 때문에 딱 떠오르는 거는 지금 배당이에요.
네. 음. 네.
근데 배당이 나오려면 이익이 돈을 벌어야 되겠다.
네.
난 통신회사가 돈을 버는 국면에서는 확실히 배당 쪽에서 매력이 생기는데, 근데 돈을 벌려면 통신회사는 마케팅 비용을 확 줄여야 되는데 제가 보니까 광고도 별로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laughs> 뭐 내가 봐도.
<laughs> 네.
예.
그리고 뭐 이 비용 처리에 대한 성격 자체가 너무 많이 바뀌어서 예전에는 단기에 다 반영을 했다면 이제 안분인식이라 보니까 한 번에 줄인다고 하더라도 이게 바로 숫자로 나타나진 않았거든요.
맞아요.
근데 그 구간이 좀 눈에 띄게 보일 수 있는 구간이 왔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그래서 뭐 하여튼 봅시다. 오늘 시장이 사실 이럴 때일수록 굉장히 정교하게 정밀 타격을 해야 되는 시대인데 통신주 볼만한 것 같고 우리 우리, 우리 저 이승용 연구원은 케이티를 top pick으로 했고 저는 뭐든지 확 변하는 시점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엘지 이노텍이 제일 좋아 보이지만 엘지전자도 한번 보자고 얘기했듯이 아, 케이티가 좋아 보이지만 어떻게 보면 상대적으로 싼 거는 에스케이티는 좀 배당 수익률 측면에서는 더 매력적이지 않느냐 뭐 이런 식으로 각자 선택의 것만 남지 않았나 봅니다.
네. 네, 맞습니다. 음, 네.
예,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고민하시죠.
함께 고민하시죠.